반갑습니다. 여러분이 영문법 고수가 되는 날까지 항상 함께하는 몸짱영어쌤 엠제이입니다. 이번 시간에 일 분 동안 지금 주어진 지문에서 문법적으로 틀린 부분 다섯 개를 올바르게 고쳐보세요. 시작! 딩동댕. 문법적으로 틀린 부분 다섯 개를 올바르게 고쳐보셨지요? 지금 틀린 부분을 정답을 다 기록해 놨습니다. 자, 첫, 첫 문장부터 해석하면서 틀린 부분과 또 필요한 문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해석은 여러분이 공부를 하고 나신 뒤에 밑에 정리를 잘 해놨기 때문에 참고를 해주시고요. 자, 첫 번째 문장 보시면은 The walls on either side of the front window까지 봅시다. The front window는 전면 유리창, 앞면, 전면 유리창의 either side, 단수명사죠. Either side. Both sides가 됩니다. 둘 다 똑같은 뜻이에요. 양쪽 벽이죠. 양쪽에 있는 벽이죠. 양쪽에 있는 벽. 벽은 line이 틀렸어요. 주어가 지금 벽들이죠. 양쪽에 있는 벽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동이 돼야 됩니다. Are lined with, 뭐뭇이 줄지어 걸려 있다는 표현입니다. Are lined with. 좀 어렵죠? 다시 한번 해석해 드릴게요. 전면 유리창의 양쪽 벽에는 pictures from her father's job이죠. 이때 job은 workplace, 직장으로 해석하세요. 그녀의 아버지의 직장으로부터 가져온 사진들이 줄지어 걸려 있답니다.
상상을 하시면서 해석을 하시면 좀 더 나아요, 이 아이가. He had worked with cameras at the Space Center. 그는 우주센터에서 사진기를 가지고서 일을 했어요. 그리고 after each big launch인데 이때 launch라는 단어가 우주선 등의 발사입니다. 밑에 단어 정리되어 있죠. Big이란 단어는 important 정도의 의미로 해석하시면 돼요. 그래서 each big launch는 매번 중요한 발사가 있고 난 후에 이렇게, 이렇게 해석합니다. He 다음에 그 다음 틀린 단어가 gave인데 was given 수동으로 해야 돼요. 왜냐하면 그가 그 매번 중요한 발사를 사진을 찍잖아요. 찍고 난 뒤에 그는 사진을 받, 받습니다. 그 사진을 이제 집에 가져오는 거죠. 그가 사진을 주는 것이 아니라 받아요. 그래서 he was given photographs. 사진들을 받았습니다. 근데 어떤 사진이냐? 콤마 다음에 framing이 아니고 framed입니다. 만약에 framing이란 단어가 밑에 보면 뭐뭇을 틀이나 액자에 넣다라는 뜻이 나와 있죠. 이게 타동사예요, 타동사. 자, 여기서 만약에 frame이 타동사인데 framing이 정답이라면 뒤에 목적이 있어야 되는데 목적 없죠. 그러면 현재 분사가 아니라 과거 분사가 되어야죠. 맞죠? 액자에 넣어진, 틀에 넣어진 이런 뜻이죠. 그래서 framed가 정답이 되는 거고 in thin black metal입니다. 얇은 검은 금속 액자에 넣어진 사진들을 받아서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콤마입니다. 콤마 다음에 관계대명사인데 여기 what은 주어 역할하는 거는 맞아요. 그런데 콤 앞에 있는 주절 다음에 콤마 찍고 나오는 관계대명사 what은 쓸 수가 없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그래서 여기서 that도 쓸 수가 없죠. that도 쓰면 안 돼요. 그럼 뭐냐? Which밖에 안 돼. Which. 앞에 나온 주절 다음에 콤마 찍고 관계대명사 들어간다면 which만 됩니다. That, what은 다 안 되죠. 꼭 기억하세요. Which가 되는데 이때 which는 주격 관계 대명사고 선행사는 앞에 있는 사진들이 됩니다. 그러면 이 사진들을 여기 집어넣어서 해석해 보면은 hung은 밑에 hang, hung, hung이란 자동사 적어놨어요. 매달리다, 걸리다거든요. 그래서 hung like는 뭐뭐처럼 걸려 있답니다. 그 다음 award certificates가 상장인데 복수니까 상장들이죠. 그래서 상장들처럼 걸려 있어. 어디에? 다음 줄에 all over the living room이니까 거실 전체에 상장들, 거실 전체에 상장들처럼 걸려 있는 그런 사진이죠.
좀 어렵죠, 이 부분이. 잘 해석하십시오. 다시 한번 더 이야기 드립니다만은 주절 다음에 여기서는 he gave a, he was given photographs가 주절이고 콤마 다음에 ing 나오는 분, 저 피피가 나오는 분사입니다. 분사. 주절 다음에 콤마 찍고 분사는 이어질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콤마가 나오고 관계대명사 들어가는데 which가 됩니다. 이걸 소위 학교에서 말하는 뭐 계속적 용법, 용법이라고 하는데 저는 그런 거는 무시하고요. 관심 없어요. 그런 데는. 문장을 구조를 보고 그냥 문장에서 나는 영어를 이해하는 걸 좋아합니다. 어떤 용어를 가지고 붙이는 걸 별로 안 좋아합니다. 자, 그 다음에 Trios of smiling orange suited astronaut인데 trio는 삼인조고 smile은 미소 짓는 거고 orange suited astronaut, astronaut가 우주비행사입니다. 그러면 오렌지색, 즉 주황색 우주복을 입고, 입고, 입고서 웃는 또는 웃는 웃고 있는 주황색 우주복을 입은 우주비행사의 삼인조 세 사람이죠. 그리고 the enormous가 거대한, 엄청난이죠. 그런 건 빌딩, 건물입니다. 여기서 which가 틀린 이유는 뒤에 주어, 동사, 목적어 삼형식 완벽하잖아요. 그럼 관계대명사 들어갈 수 없죠. 관계대명사는 주어가 빠지거나 목적어 빠질 때 들어갑니다. 완전한 문장은 앞에 들어갈 수 있는 게 뭐죠? 접속사 아니면 관계부사예요. 여기서 the enormous building이 선행사가 되잖아요. 선행사. 그러니까 관계 부사가 들어가죠. 그래서 그들이 로켓을 만들, 만들었던 거대한 건물들. 그 다음에 silver capsule입니다. 은색 로켓 캡슐이죠. 자, drift down은 떠내려가다는 표현이에요. drift down. 떠내려가는 은색 로켓 캡슐입니다. Over the, over the ocean. 바다 위를 떠내려가는 되니까 현재 분사죠. 근데 beneath 아래인데 orange and white striped parachute는 낙하산이죠. 주황색과 흰색 줄무늬의 낙하산 아래에 바다 위에 떠내려가는 은색 로켓 캡슐들입니다. 그래서 drifting 되죠. 좀 문제, 문법 문제가 오늘 좀 어려웠다고 생각이 돼요. 제가 출제하면서도 좀 모의고사 지문이었지만 출제하면서 좀 어려움을 느꼈어요. 아마 푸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었을 거로 생각이 됩니다. 죄송합니다. 어쨌든 간에 여러분의 문법 실력을 나날이 발전시키기 위해서 저 나름의 신경을 쓰면서 이런 문법 저런 문법을 연구하면서 출제를 해보는 겁니다. 여러 가지 각도에서 문장을 보면서 문법 연구를 해보세요. 그러다 보면 여러분도 어느 순간에 실력이 많이 늘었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꾸준히 제 일 분 영어 문법 뽀개기를 시청하신 분은 아마 지금 많은 실력이 늘었을 거라고 생각돼요. 그리고 일 분 영어 문법 뽀개기를 들으시다가 문법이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지금 미완성작이지만 MJ 영문법 재생 목록에 MJ 영문법 들어가셔서 문장 일 형식부터 공부를 지금 부정사까지 해놨는데 쭉 한번 공부를 해보십시오.
그것도 역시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는 엠제이가 되겠습니다. 열공하십시오.